안녕하세요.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일 일본의 한 법원 앞은 시끌벅적했습니다. 그날에 재판을 보러 온 사람들이 인증샷을 찍어서 너도 나도 에스엔에스에 올리면서 뭐 다들 상기된 모습이었죠. 그리고 얼마 후 드디어 희대의 살인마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언론에서 그렇게 미녀라고 떠들던데 얼마나 예쁜지 보자 하는 맘들이었겠죠. 그런데 모습을 보인 그 미녀 살인마는 영 정상적이지 않았습니다. 제정신이 아닌 듯 멍한 눈빛에 심지어 입을 다물지 않아서 침이 줄줄 새고 있을 정도였죠. 이게 그 티비에서 보던 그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몸이 부어있기도 했습니다. 게다가 발언을 할 때마다 몸을 앞뒤로 흔들면서 정말 불안한 모습이었는데요. 사람들은 충격에 휩싸입니다. 그리고 방청객들이 수군거렸죠. 저 여자, 여자 아니잖아. 해당 사건은 십 개월 전으로 돌아갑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 이일 낮 열두 시 이십 분, 도쿄 추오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서 비명이 퍼졌습니다. 당시 오 층에 거주하던 주민이 이 소리를 들었고 밖을 내다보게 되는데 눈앞에 펼쳐진 광경이 그야말로 섬뜩했죠. 아파트 복도에서 엘리베이터 앞까지 이어진 긴 핏자국. 조금 후에 비명을 들은 주민들이 하나둘 모여들면서 이곳은 삽시간에 공포로 사로잡힙니다. 다들 살인사건이 벌어진 게 아니냐며 수군거렸죠. 사건이 일어난 곳은 오 층입니다. 조금 후에 신고를 받고 경찰이 출동했고 현장에서 마흔여덟 살의 남성 히라타 유지가 자신의 방 침대 옆에서 잠옷 차림으로 털썩 주저앉아 사망한 채 발견됩니다. 바로 옆에는 흉기로 쓰인 듯한 금속 야구방망이가 떨어져 있었죠. 이 피해자가 살던 아파트는 도쿄에서도 집값이 비싼 곳이어서 나름 고소득자들이 많이 사는 동네입니다. 벌건 대낮에 살인이 날 만한 곳이 아니라는 건데요. 단순한 강도? 그런데 사망한 히라타의 상태가 굉장히 참혹합니다. 범인이 면식범이고 원한을 가졌을 수 있겠죠. 이렇게 다양한 방면으로 범행 동기를 모색하던 수사팀. 그런데 머지않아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사건의 진상이 드러납니다. 피해자가 살던 집에 또 한 명의 동거인이 있었는데 그녀의 이름은 키쿠치 아즈하. 스물여덟 살 여성으로 피해자와 스무 살 차이가 나는, 음, 두 사람은 젊은 연인이었죠. 그런데 그녀의 가방 안에서 피가 묻은 십팔 센티미터나 되는 식칼이 발견됩니다. 즉각 경찰이 그녀를 용의자로 체포해 조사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키쿠치는 체포가 된 후 순순히 내가 히라타를 죽였다라면서 범행을 인정합니다. 살해 동기가 뭐냐 했더니 치정에 의한 것이라는데요.
숨진 히라타는 작년 가을쯤부터 이 키쿠치와 헤어지고 싶다는 말을 주변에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키쿠치에게 난 이제 애정이 없다. 남은 건 정뿐이다. 라는 말을 했고 여기에 분노한 키쿠치가 히라타를 죽이기로 결심한 겁니다. 그래서 미리 금속 배트를 준비해 놓는 등 철저하게 살인을 계획했죠. 사건 당일 그녀는 히라타를 부엌칼로 여러 번 찔렀고요. 그것도 모자라서 금속 배트로 머리를 가격했죠. 그 충격이 얼마나 셌던지 히라카의 머리가 함몰될 정도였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그녀는 헤어질 바엔 차라리 죽이는 게 낫다고 생각했다라며 아주 덤덤하게 말합니다. 이후에 사건이 뉴스를 통해 보도됐고 범인의 신상이 알려지는데 이때부터 인터넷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 아닌 살인마 키쿠치의 외모 때문이었죠. 체포 과정 속에서 그녀의 얼굴이 이제 공개가 됐는데 이목구비가 선명한 미인형, 이 외모가 단번에 사람들의 주목을 끈 겁니다. 이후 호기심이 생긴 네티즌들은 그녀의 신상을 파헤치기 시작해요. 그리고 거기서 또 한 번 예상치 못한 그녀의 과거가 온 세상에 드러납니다. 우선 키쿠치는 후쿠오카현 출신으로 백칠십구 센티미터나 되는 상당한 장신의 여성이었습니다. 사건이 일어나기 사 년 전에 도쿄로 상경을 해서 미네아자라는 예명을 쓰면서 성인 비디오 모델로 활동을 했었죠. 또 이후에는 도쿄 긴자에 있는 술집을 전전하며 호스티스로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피해자 히라카를 만나 교제하더니 이내 동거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키쿠치는 사건 발생 이 년 전부터 이 긴자 술집의 마담으로 자리 잡으며 본격적으로 비즈니스에 매진하고 있었죠. 그런데 평소 그녀를 잘 알고 있던 한 술집 사장은 키쿠치가 꽤나 위험한 인물이었다고 말합니다. 특히나 그녀가 남자에 대한 강한 소유욕을 가지고 있었고 때때로 폭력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하는데 한 예로 과거에 그녀가 유부남과 사귄 적이 있습니다. 둘의 관계가 깊어지던 어느 날 남자가 성병에 걸린 걸 알게 돼요. 그리고 즉각 키쿠치한테 가서 네가 옮긴 게 아니냐라고 하게 되는데 뭐 소위 술집 아가씨라는 직업 때문에 생기는 추궁이었죠. 그런데 키쿠치의 행동은 여기서 더 대범했습니다. 화가 났죠? 그래서 즉각 남성의 집을 찾아가서 그의 아내를 만나 난동을 부립니다. 정말 어떤 것도 무서울 게 없는 듯 행동했죠. 심지어 이 남자가 일하고 있는 직장에도 찾아가서 그에게 주먹을 휘두르기까지 했어요. 이렇게 좀 상상하기 힘든 온갖 드라마가 끝나고 결국 두 사람은 이별하게 됐는데요. 이후에 그녀는 일하던 술집 대기실에 화를 참지 못하고 불을 지르게 됩니다. 다행히 화재는 진압이 됐지만 여기서 키쿠치가 얼마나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사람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다 네티즌 수사관들이 좀 찾았다고 하는데 이렇게 과거 행적을 하나하나 캐고 있었죠. 그런데 사실 그녀를 둘러싼 수많은 소문 가운데 가장 주목받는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그녀가 성전환 수술을 받은 트랜스젠더라는 이야기였죠. 이미 긴자에 있는 술집 사람들 사이에서는 오래전부터 키쿠치 쟤는 여장 남자가 아니냐라는 소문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키가 백칠십구 센티미터였고 또 골격 또한 좀 남달랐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목소리도 저음에 또 목젖도 여자치곤 좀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와 있어서 남자로 의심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소문은 사실이었죠. 키쿠치는 남성의 몸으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유년기부터 자신의 성에 위화감을 느꼈고요. 남자다워야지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불편했다고 합니다. 성장하면서 주변에서 넌 참 여자 같다라는 말을 자주 들었을 정도죠. 이후 고등학교에 가게 되는데 도저히 남자 교복을 입고 싶지 않다면서 결국 중퇴를 결정합니다. 열여덟 살이 되던 해부턴 본격적으로 여성 호르몬을 투여받기 시작했죠. 스무 살이 되고는 큰 결심 끝에 태국으로 가서 마침내 성전환 수술을 받습니다. 이후 그녀는 호적상으로도 여성이 되면서 이름도 개명합니다. 성전환 수술을 받은 키쿠치 아즈하. 그녀는 인위적으로 고환을 제거했기 때문에 남성 호르몬을 만들 수 없습니다. 그리고 생물학적으로 난소가 없기 때문에 여성 호르몬 또한 생성될 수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는 여성 호르몬을 투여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녀를 알고 있던 술집 사장 진술로는 키쿠치가 자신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한 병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매일 삼십 알 정도의 호르몬 약을 먹곤 했죠. 이 모든 세세한 사항들이 이제 언론에 알려지면서 키쿠치 살인사건은 기이한 방향으로 주목받게 됩니다. 언론은 아름다운 성인 배우 출신 여성이 남자친구를 죽였는데 알고 보니 트랜스젠더라더라 라는 아주 자극적인 소재를 위주로 기사를 쏟아냈고요. 관심은 초집중이 되죠. 그러면서 키쿠치의 재판일이 다가오자 사람들은 화제의 인물인 그녀를 직접 보기 위해서 몰려들 정도였습니다. 이날 재판에는 서른다섯 건의 방청권이 있었는데 신청한 사람이 백팔십 명이었다고 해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사람들은 마치 흥미거리 쇼를 구경하듯 법원에서 인증샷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올리기도 합니다. 재판 당일이었던 이천십오 년 십이월 일일, 키쿠치가 모습을 드러냈죠. 하지만 그녀의 모습에 다들 술렁입니다. 너무도 예상 외의 모습이었기 때문이에요. 눈에 초점이 없고 입이 열린 채 추-, 침이 새고 있고 얼굴이 새빨개진 채 목이 좀 비정상적으로 부어서 굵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눈도 깜빡이지 않고 그대로 굳은 채 이상한 말을 중얼중얼 내뱉어요. 그러니까 상태가 정상이 아닌 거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문제가 된 건 여성 호르몬이었습니다. 그녀가 평소에 복용하던 여성 호르몬제 프레마린이 이 구치소에서 반입이 안 되는 약물로 인정이 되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제가 필요하다 했는데 이게 병의 치료를 위한 것이 아니라 어떤 외모, 여성적인 외모를 유지하려는 미용 목적으로 남용될 수 있지 않냐라는 이유로 반입을 불가한 건데요. 대신에 국가 측에서는 뭐 항불안제 또는 수면약을 주면서 키쿠치의 증상을 완화시켰다고 합니다. 그렇게 강제로 호르몬 복용이 중단된 키쿠치는 몸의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금단 증상과 함께 정신이 불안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심지어 자해를 저지르기도 했고요. 변호사가 면회를 왔는데 대화가 제대로 안 될 정도로 많은 문제가 생기게 되죠. 사실상, 음, 구치소에서 최소한의 정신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인권이 침해당한 게 아니냐라는 비판이 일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키쿠치의 이상행동이 단순히 호르몬 때문만은 아니다라는 주장도 있습니다. 살인사건을 최초로 발견하고 신고한 케이씨의 법정 증언에 따르면 구급차가 왔을 때 키쿠치가 구조원한테 달려들더니 어, 내 남자친구 히라타한테 물을 마시게 해달라. 나는 이 히라타의 아내다. 제발 그를 데려가지 말라. 라면서 좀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했다고 진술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피를 흘린 채 쓰러져 있는 남성에게 물을 줘야 하고 나는 아내고 데려갈 수도 없다. 앞뒤가 맞지 않죠. 또 자신이 범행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를 붙잡고 울부짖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좀 정신이 온전치 않은 모습인데요. 이걸 토대로 호르몬의 문제가 아니라 원래 가지고 있던 뭐 정신적인 불안의 문제가 아닌가라고 지적합니다. 그런데요, 분위기가 좀 다르게 흘러가요. 막상 이에 대해 키쿠치의 변호인은 이걸 또 교묘하게 이용합니다. 키쿠치가 원래 발달장애와 지적장애가 있다 하면서 감형을 요구한 겁니다. 그러면서 성전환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과 동등하게 취급해선 안 된다라는 다소 이해하기 어려운 주장을 펼치게 돼요. 그러니까 트랜스젠더이기 때문에 평범한 사람이 아니다? 글쎄요. 이건 좀 납득하기 어려운데요. 과거 키쿠치는 모델로도 일하고 호스테스도 했을 만큼 뭐 직업을 가지고 멀쩡히 사회생활을 한 전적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건 변호인이 형을 줄이기 위해서 좀 영악한 방법을 쓴 것 같은데 결국 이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최종 재판에서 키쿠치에게는 징역 십육 년형이 확정됩니다. 이에 대해 좀 다소 적은 형량이 아니냐라는 의견도 있었는데 그녀가 초범이고 또 반성의 기미를 보인다는 점에서 이런 판결이 내려졌다고 알려져 있죠. 현재 키쿠치는 감옥에 있고요. 이천삼십일 년에 출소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앞서 반성의 기미가 보였다라는 판결 내용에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키쿠치가 이 살인사건이 벌어진 이후에 유족들에게 단 한마디의 사과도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그러다가 재판 일자가 좀 가까워지니까 그제서야 전화를 걸어서 위로금으로 삼십만 원 드릴게요 라면서 뭔가 약간 뒤늦은 수습을 하는 듯 보였죠. 유족들은 더 분노했습니다. 그래서 죽은 피해자 누나는 나는 그, 그녀를 평생 용서할 수 없다 라며 강한 분노를 드러냈죠. 이 사건은 일본에서 미녀 트랜스젠더 에이브이 배우가 벌인 살인사건으로 크게 회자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와 동시에 구치소에서 키쿠치가 받았던 불평등한 대우, 여성 호르몬 투약을 강제로 중단시킨 것이 논란이 됐고 또 성소수자 단체의 항의도 이어졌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트랜스젠더라는 것과 살인은 사실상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거죠. 언론에 의해 자극적으로 포장된 결과일 뿐입니다. 성에 대한 당사자의 선택은 우리가 왈가왈부할 사항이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살인을 한 선택은 분명 그에 합당한 처벌이 필요하다는 그 사건의 본질을 쉽게 잊어서는 안 되겠죠. 지금까지 토요미스테리 디바제시카입니다.